dongurytv.
아, 이쯤은 버틸 수 있다고. 그래, 더 해보시지.
이 사람들은 죄가 없어. 더 이상 이러면 안 돼! 언니는 늘 이런 식이야! 네가 뭔데! 넌 그럴 자격이 없어! 네모네모 네모네모 네모네모.
댄디! 댄디를 원래대로 되돌려줄 수 있으세요?
프론, 미안해요. 저의 쌍둥이 동생인데 에고에게 현혹되어 달의 숲을 어둠의 마법으로 바꿔놨어요. 댄디를 돌려드리죠.
댄디!
프론.
야, 댄디! 야,
미안해.
야, 마!
플레이는 토니 스타크의 건물 안에 있어요.
토니는 우리 친구니까 그냥 부탁하면 되겠네. 그렇지, 댄디?
그렇지.
조심해요. 예전의 친구가 아닐 수도 있어요.
에이, 로키가 포털을 열었을 때도 우리가 가서 도와줬는데. 그치, 댄디?
그렇지. 근데 우리가 뭐 했었나?
네가 지금 아파가지고 정신을 못 차려서 그런 거야. 아니, 왜 우리가 그거 했잖아, 그거.
아, 그래. 그건 그렇다 치고. 근데 어떻게 거기로 가지?
여러분들을 그곳으로 보내드릴 덤스트랭의 배를 보내드리죠.
네? 덤스트랭의 배요?
덤스트랭의 배요? 댄디, 저기 봐봐.
어디?
저기 위에.
우와, 엄청 커.
네모네모 네모네모 네모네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댄디 프롬 오랜만이야.
<laughs> 우리는 우연히 네모 우주에 왔지만 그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때론 친구를 의심하고 믿었던 이에게 상처를 받았지만 우린 잘 헤쳐나아갔다. 우리의 친구들을 구할 때까지 앞으로 우리 앞에 우리가 모르는 많은 문제들이 생기겠지만 우린 답을 찾을 것이다. 늘 그랬듯이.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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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프론, 저기 봐봐. 다리 진짜 예쁘다.
왜? 이쁜이 생각나냐?
야, 그게 무슨 말이야.
아, 뭐 꿈속에서 그러더만. 타는 냄새가 나네 어쩌네 저쩌네.
야, 그만해.
뭐가 그만해, 보고 싶잖아.
아니야, 이제 다 잊었어.
있는 거 좋아하고 있네. 그저 여자만 보고.
아니야, 그만해 이제. 제발 부탁이야, 그만해. 야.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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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또 혼자 먹고 있지 또. 이브 같이 먹어.
네. 야, 너는 왜 그래? 좀 귀여운 웃음소리.
저희한테 없는.
야, 정신 차려.
견딜 수가 없어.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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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네모 네모. 야, 계속.
이브 그만해. 3부 4부도 집에 갔어.
아, 내 목소리 싫어.
괜찮아. 자,
언니는 늘 이런 식이야.